주사오! 네. 이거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지. 응, 못 봤어? 응. 지나가셨어. 소야. 선생님이 기억해줘. 알았지? 음, 오늘 깍꿍놀이에서 또 함박 웃음을 지어주셨다고. 조선님께서. 선생님이 기억하는 것 같은데 월요일까지 안 와요, 우리. 어떡해요. 응? 잠깐만, 서야. 밥이라고? 간식 먹었잖아. 저 오늘 두 그릇 먹었어? 오늘도 두 그릇 먹었어. 바람 많이 불어요. 괜찮아.
엄마.
응? 바람 소리 많이 안 날 거야, 얼른.
엄마 왜
어, 얼른 뛰어가자, 알았지? 응? 가자. 괜찮아, 가자. <laughs> 응, 응, 손. 응, 알았어. 우리 차 어디 있어? 어, 서우 자리 어딘데? 맞아. 차. 응. 우와. 얼른 타야 돼, 서우. 무서워? 어, 얼른 타자. 얼른 타면 돼. 어, 어, 타, 타, 타. 여기 타. 여기 보고. 응, 타. 아니야, 그렇게 하면 엘리베이터 흔들리면 고장 너무시, 우리. 아니야? 예뻐?
저 물고기 좋아해?
응, 아빠, 아자,
예. 응.
엄마, 엄마,
누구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가 예뻐?
엄마, 아빠,
아빠 물고기가 예뻐? 물고기도 아빠 물고기가 예뻐?
음, 마,
저기요. 엄마 물고기는요? 엄마 물고기도 예쁘죠? <laughs> 자, 처방전 서우가 들 거야? 자, 여기 우리 차가 있는데 저기 건너편 사거리까지 약국에 가야 아기 약이 있대. 그래서 걸어갈 거야. 도로니까 조심해. 조심하자. 아, 바퀴가 싱 소리가 났어? 싱 소리가 났구나. <laughs> 서야, 우리 병원 갔다 와서 콩콩이 우리 기다리겠다. 우리 병원 갔다 와서, 그치? 음, 콩콩 기다렸겠다. 서야, 가보자. 왜 안 오지 하겠다. 어코, 어코. 왜 안 오지? 서우가 왜 이렇게 늦게 오지? 이렇게 하겠다. 응? 손 왜 그렇게 해? 응? 뭐야?
응, 우리 집 아니지. 어떻게 알고 안 내렸다. 어. 어떻게 알고 안 내렸어. 응. 저 머리. 코코 안 와. 코코 안 와? 코코 크게 불러봐, 서해. 어머. 고마워. 콩콩, 왜 안 나와? 콩콩 안 나오지. 출발!